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되게 간단하죠, 여러분. <clears throat> 이거 뭐 창이랑 칼 만들 필요가 있나요? 없죠. 전사를 하나 만들고 뭐 하면 돼요? 어, 공격이 일단 있어야죠. 공격. 자, 근데 저는 이렇게 할게요. 스트링 무기 이름이라고 그냥 하나 만들게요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무기 이름이 태어날 때 뭐예요? 태어날 때? 공격하자마자 칼로 공격하잖아요. 태어나자마자. 그러면 무기 이름 태어날 때는 칼 이라고 하면 되겠죠? 그리고 공격이 아니죠. 잘못 썼어요. 전사가, 전사가 태어날 때죠. 전사 생성자에다가 해주고 공격은 뭐 하면 돼요? 복사하면 되죠. 자, 이러면 자, 이렇게 하고 무기 이름 하면 되죠. 그리고 모드 변경하면 뭐예요? 무기 이름 바꿔주면 되겠죠. 자, void 어쩌고 저쩌고 하면 무기 이름만 바꿔주면 잘 되겠죠. 얘도 지팡이로. 이거 제가 한 번에 두 개 잡는 건 Alt Shift로 클릭하면 되네요. 아, 찾아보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요. 그러면 딱 실행하면 네, 지금 잘 나오죠? 근데 이렇게 나온 이유는 이걸 안 넣어서 잘 나오죠? 이게 정답이었습니다. 별로 이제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어요.